가끔 이런 경험 해보셨을 겁니다. 똑같은 길을 걸어도 마음이 편안할 땐 꽃이 먼저 보이고 마음이 무거울 땐 돌뿌리에만 눈이 갑니다. 불교는 이렇게 말합니다. 세상은 있는 그대로 보이는 게 아니라 내 마음이 비춘 만큼 보인다고요. 누군가의 한마디도 내 마음이 열려 있으면 위로가 되고 닫혀 있으면 상처로 다가오죠. 그래서 마음이 곧 세계다라는 말이 있습니다. 바깥 풍경이 나를 결정하는 게 아니라 내 마음의 빛깔이 세상을 물들이는 겁니다. 생각해 보세요. 내 마음이 어두우면 밝은 등불도 흐리게 보이고 내 마음이 맑으면 어두운 길에서도 길을 찾을 수 있습니다. 오늘 하루 마음을 살펴보는 게 곧 세상을 바꾸는 첫걸음입니다. 따뜻한 눈으로 보면 세상은 따뜻해지고 자비로운 마음으로 보면 세상은 자비로워집니다. 기억해 주세요. 세상은 있는 그대로가 아니라 내 마음이 비춘 만큼 보입니다. 오늘 내 마음에 밝은 등불 하나를 켜보세요. 그 불빛이 곧 당신의 세계가 될 겁니다. 오늘도 평안하시길 바랍니다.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.